네, 2조 성능 뮌헨이요. 네, 피파대낙닷컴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다고요. 게다가 업계 최초 누적 진행 1000만 건 달성? 크.
미쳤는데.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1등 대낙업체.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와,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com을 입력하세요.
지렸다.
그리고 경로의 아재형 선택 부탁드립니다.
맞아, 뮌헨 안 한 지 오래돼?
그렇다면 바로
AI에게 맡겨.
급여 249. 야, 2조로 맞춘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 공미 무시할라?
이거 내가 무시하는 거 아닌데.
중거리가 그래서 케인으로 바꾸면 예감의 중거리.
아, 띠발. 개지리고 커브가 살짝 아쉬우니까
그나브리는 대신 샤키리 고강을 넣으면 예감까지.
개떼네.
그리고 파바르 여기 성능으로 김민재 고강을 넣으면 몸싸움.
와, 든든하고
마지막으로 알폰소로 금액 맞추면 급여 255. 야, 2조로 맞춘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 이러면 소속팀 컬러에 그럼 레반 슈파워가 케인도 페리시치, 샤키리, 고레츠카, 마테우스.
슈파워가 올라. 132, 132, 131, 132, 130, 132.
우와, 중거리.
롯된다.
그리고 요즘 잘나가는 금카케미를 받기 위해 일단 페리시치를 업시즌 금카로 바꾸면 양발의 예감.
8금카로 맞춘다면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샤키리도 방탄 금카로 예감의 스탯은.
짝발이긴 하지만 롯된다.
그리고 마테우스도 MC 금카로 바꾸면 이야, 이건 대신 고레츠카를 빼고 슈슈 금카를 넣으면 빠따임은.
미쳤고 약발이 3이긴 하지만 롯될걸.
그리고 우파메카노 대신 보아텡 금카를 넣으면 가격은 싼데 민베리.
아시발.
그리고 왼쪽 풀백엔 키미 금카.
85개.
이 정도면.
쓸만할걸?
그리고 알폰소 대신 베르나트를 넣으면 금카 케미.
미쳤네.
마지막으로 노이어를 리어의 금카를 바꾸면 특성.
롯되네.
급여는 당연히 못 맞추고 야, 2조로 맞춘 8금카 뮌헨 스쿼드.
바이에른 뮌헨은
그냥 오른카 스쿼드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
그럼 수고요.